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제십오 장 십오 장 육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육 절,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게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셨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영적 리더자들이 아주 중요한 하나의 삶의 요소가 있다면 여러분 이건 잊지 마십시오. 영적 리더자들이 가장 우리의 생활 속에서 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분쟁이 일어났을 때 아니면 많은 의견과 토론으로 말미암아 갈피를 잡지 못할 때 리더자들은 방향을 잡아줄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중요하냐면 리더자의 모습 한마디가 많은 영혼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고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향을 잡지 못하는 어떤 상황과 어떤 여건이 벌어질 때에는 그때 리더자가 그걸 바로잡아주지 못하면 뭐 쑥스러워서 못하고 또 미안해서 못하고 아직 뭐 나서지 않아야 할 때이기 때문에 못하고 이래서 못해버리면 그 다음에 그 무리들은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리더자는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상황 속에서 양무리들이 그리고 또 우리가 속해 있는 믿음의 어떤 요소를 가지고 있는 공동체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이 여러분 참 중요한 일이죠. 자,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에 관하여 모였습니다. 바울과 지금 바나바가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에 왔고, 그리고 이런저런 일들로 인하여 이방인에도 복음이 들어갔다는 말 듣고, 그리고 그런 상황 저런 상황에 대해서 반대하는 무리가 생겼죠. 유대인들이 야, 구원을 받으려면 할례를 받아야 되고 모세 율법을 지켜야 돼. 그렇지 않으면 구원 못 받아 라고 하는 문제를 놓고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 지금 이 문제를 토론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토론이 뭐 한두 번 해가지고 되겠어요? 한 시간, 두 시간 가지고 끝나겠어요? 본문의 말씀 이렇게 이렇게요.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많은 변론이 있었어요. 근데 결정이 나질 않아. 너무나 강력하게 나오는 모세 율법과 할례는 여러분 이스라엘 어떻게 보면 역사죠. 그들이 하나님 애굽으로부터 구원받고 아브라함 때부터 내려오던 전통 할례는 이거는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의미를 잃어버린, 할례에 대한 의미를 잃어버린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세상과 구별된 자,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라고 하는 이런 구별된 정말 진정한 의미를 잃어버린 육신적 형식만 가지고 있던 그들과 정말 하나님께서 그 말씀들을 통해서 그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들려주신 구원에 관한 메시지를 아직 이들은 다 용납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변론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변론이 끝이 나질 않는 것 같아. 그러는 중에 베드로가 딱, 여러분 수제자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곱은 예수님이 늘 복음 전할 때, 기도할 때, 병자를 고치러 갈 때는 이 세 사람과 항상 예수님은 동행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곱은. 그 중에 이제 베드로가 일어났습니다. 많은 변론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에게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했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벌써 우리가 베드로전, 어, 이, 이 사도행전 십 장 보면 고넬료의 가정 복음 전파로 갔잖아요. 그 고넬료 가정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해서 베드로가 깜짝 놀랐잖아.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을 받던 그 모습과 너무나 똑같은 모습으로 성령을 고넬료의 가정과 무리들에게 내려주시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랐잖아요. 그 전에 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 꿈으로 환상으로 보여주셨잖아요. 야, 이건 너 잡아먹어라. 이 부정하고 가증스러운 나 먹은 적이 없습니다. 야, 내가 깨끗했는데 네가 부정하다고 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절대적인 인도하심 앞에 베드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한 말이 뭡니까? 야, 하나님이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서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가되어지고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했다는 것을 이미 베드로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또 바나바가 전한 이야기들을 이름 지금 베드로가 듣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래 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너희에게도 성령을 부어 증언하시고. 결국은 뭐예요? 베드로가 지금 가장 핵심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주심이 두 번째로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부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고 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 주신 거예요. 그 사건을 지금 과거의 전통과 형식과 그들의 어떤 율법으로 막을 수 없는 거죠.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나를 감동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감동을 잠깐 뒤로 놓고 내 감정이 앞설 수 없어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사람들은 실수 투성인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실수 투성인 우리들을 우리가 누가 누구를 정죄하겠어요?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입니다. 야, 하나님이 깨끗게 하셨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한 것을 왜 너희가, 왜 우리가 이것을 가타부타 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은 똑같이 차별 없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시켰고 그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너와 나에게, 베드로가 말하는 거죠. 우리에게 주셨던 성령을 그들에게도 주셨다라고 딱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하지 말라는 거죠. 어떤 변론도 하나님을 앞설 수 없는 거죠. 여러분 믿습니까? 어떤 방법도, 여러분 사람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을 앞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었다. 그걸 증언하는 거죠. 그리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안에는 저나 여러분, 여러분 차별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보다 잘난 것도 없고 저, 제가 여러분보다 믿음이 더 크지도 않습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냥 지금 위치에서 하나님은 저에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위치를 주신 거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듣는 여러분들도 다른 데 가서 선포할 수 있는 위치가 또 되는 거예요. 그 위치가 있을 뿐이지 그게 높, 위치가 있다고 해서 높은 게 아니죠. 그냥 위치가 있을 뿐이에요. 그걸 가지고 우리는 자꾸 사람적인 생각과 사람적인 계산으로 높다, 낮다, 뭐 크다, 믿음이 있다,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아니고 믿음의, 믿음의 정확한 측정하실 수 있는 분은 여러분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측정할 게 아니고 우리는 그냥 함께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냥 함께하고 함께 위로하고 함께 도와주고 함께 섬기고.
어떻게 보면 그 위치에 따라서 섬기는 모습도 다르겠죠. 제가 여러분들을 섬기는 것, 저 여러분들 교회, 여러분들 교회를 섬기는 것, 여러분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다른 거지 틀린 게 아니죠. 틀린 게 아니고 여러분 다른 겁니다. 다른 방법에서 다른 위치에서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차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많은 변론이 뭐 이래 저렇게 막 왔다 갔다 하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아니야, 그건 그럴 수 없어 라고 자기 주장을 내세울 수도 있고, 바울, 베드로가 딱 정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당신들이나 나나 이런 말 저런 말 하지 말라. 보세요 여러분, 십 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어떤 모습을 찾나. 십 절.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 여러분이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어떤 방법이 사람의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주셨고 그들을 구원했다는데 그건 뭔 말이 있겠어요 더 이상. 그런데 그런 사건에 관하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사건에 관하여 사람의 방법을 자꾸 찾으려고 하고 사람의 뜻을 찾으려고 하고 사람의 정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고 해서 맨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 뜻을 반대하고, 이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물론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지만, 그러나 내 방법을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방법을 앞세우는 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중에 가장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감동하시면, 하나님 내가 이거 잘 못하는데, 이거 잘 모르는데 내가 이걸 할 수 있도록 그럼 내게 지혜를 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주님의 감동하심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게 여러분 그게 먼저예요. 그럼 저는 안 그러겠습니까? 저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어요? 이게 지금 무슨 일을 만들려고 이렇게 하십니까? 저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그 방법을 좀, 아니면 지혜를 주셔서 좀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막 그렇게 기도해요. 그러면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조금 급하게 할 게 아니고 조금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조급하게 하지 않고 조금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여유를 갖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길 원하죠. 여러분 우리를 죽음의 길로 내보내지는 않잖아요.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영이 살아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주님이 원하세요. 근데 자꾸 그런 주님이 원하는 방법보다는 내가 먼저 결정하고 내가 먼저 실행하고 내가, 여러분 이게 내 생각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하나님 의를 물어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베드로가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많은 변론이 하고 있다는 이 자체가 벌써 뭐예요? 너희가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너희가 변론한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죠. 근데 그들은 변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일을 자꾸 따지려고 그래. 여러분, 이거는 바로 잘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차별하지도 않고 성령을 부어주셨고 그를 그렇게 구원했는데 왜 그런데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 뭐요? 사람들의 방법을 따라서 되니 안 되니 이걸 해야 되니 마야 되니 왜 그런 걸 따지느냐. 우리 조상들도 하지 않았고 우리도 지금 하지 않는데 왜 지금 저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온 하나님의 사람들 제자들에게 무거운 짐을 너희들이 지어지려고 하느냐라고 베드로가 여러분 딱 자르는 거예요. 이게 리더자입니다, 여러분. 리더자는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지혜롭게 말해주는 게 여러분 참 필요해요. 근데 그게 무섭죠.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일이 터질까. 근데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그걸 하나님의 뜻을 지혜롭게 잘 말해주는 게, 이해되게 말해주는 게 여러분 참 필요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월 달부터 전도일지 만듭니다. 그 전도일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제가 뭐 주일날 또 광고하겠지만 여러분, 우리 가정이 먼저, 우리 자손이 먼저 구원받아야 돼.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 그래서 놓고 기도하고 놓고 기도하고 어떤 모습으로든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제는 믿잖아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에 나만 갈 수는 없잖아. 그리고 내가 내 뜻대로 안 된다고 그냥 내팽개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뜻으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뜻으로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매달리고, 제가 말씀드린 예수님 바지끄레기 붙잡고 <laughs> 그냥 막 안달하는 거야. 방법이 여러분 그 방법밖에 없어. 뭘 잘해준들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십일 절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라고 그냥 딱 선포해버려요. 그러니 그들이 됐다 안 됐다, 뭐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그런 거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이게 성령 부어주고 또 믿음을 아시는 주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줄로 믿는다라고 그냥 딱 자르는 거예요. 더 이상 왈가불가 하지 마라.
여러분, 이게 리더자예요. 방향을 모르고 갈팡질팡하는 뭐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또 믿음이 이러니 저러니 이런 그런 거 말할 거 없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서 어떤 모습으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주님을 섬기고 화목하는 모습으로 갈 것인가. 여러분, 우리 영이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달려가는 거예요. 변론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런 여러분, 변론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 묻고, 그죠? 우리가 뭐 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섬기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나한테 주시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또 하나님께 묻고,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내게 주신다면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내게 은혜를 주세요. 아니면 이걸 도울 수 있는 손길을 붙여주세요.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현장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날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일들이 변론하면서 이야기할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변론하려고 하지 마세요. 절대로 잘했니 못했니 왜 이렇게 했니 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러기 전에 먼저 수고했다 라고 여러분 먼저 얘기하세요. 잘했다 라고 먼저 얘기하세요. 그리고는 후에 그 일을 다시 한번 돌이켜볼 때는 책망이 아니고 교훈으로. 여러분, 그렇게 일을 우리가 해나가야지 우리가 교제를, 믿음의 교제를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어떤 일을 만들어갈 줄은 알 수 없습니다. 그 만들어가는 모든 과정 안에서 먼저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이방인들에게 주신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를 놓고 사람들의 방법으로 또한 사도와 그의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제자 또 주님의 리더자인 베드로가 성령에 감동돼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증거하였던 것처럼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의 영적인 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잘 결정하고 분별해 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환경은 저마다 다 다르지만 그 안에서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종들을 통하여 주의 뜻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어둠의 세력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주님 물리쳐 주시며 모든 질병과 어둠의 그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해방받고 치료받는 복된 한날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도 우리의 삶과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